CBS 건강 메모 한의학 전문의 류태식 원장입니다.
요즘 날씨가 차고 매우 건조합니다. 이럴 때 쉽게 아픈 곳이 코, 기관지, 폐, 즉 호흡기지요. 차가운 공기를 오래 쐬고 찬 음료나 얼음을 즐겨 드시고 건조하고 메마른 날씨에 미세먼지까지, 이런 환경들이 호흡기 건강엔 최대의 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. 수시로 따뜻한 물을 드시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. 따뜻한 옷차림에 실내 온도를 높이고 따뜻하게 물수건을 만들어 물을 꾹 짜낸 후 입과 코를 덮고 호흡을 하시면 건조함과 찬 기운을 동시에 없애줘 기침, 가래, 비염 등의 호흡기 증상이 좋아집니다. 좋은 음식으로는 식물성 기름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제철 음식이기도 한 땅콩, 호두, 잣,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가 기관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
CBS 건강 메모 한의학 전문의 류태식 원장이었습니다.